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역대급 금융위기 진짜로 터지네요. 금융위기가 이미 왔다는 증거로 경제성장률이 1%대로 지나치게 낮고 무역수지가 630억 달러 역대급 적자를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빚더미에 PF 연체율에 따른 은행 부실, 전쟁과 중국 위기, 미국 고금리도 금융위기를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미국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되고 금리 인상 후에 인하 과정에서 100% 금융위기가 터졌는데 이번이 공교롭게 그 상황입니다. 이미 IMF와 한국은행 등 국내외 주요 기관이 강력한 경고를 보냈는데 어느 정도 심각할까요? 유료 상담은 010-2616-6276, 제가 직접 매수 타이밍과 입지를 추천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역대급 금융위기 진짜로 터지네요. 자, 금융위기 아주 곤두박질 칩니다. 사람들이 우왕좌왕 어찌할 바를 모르죠. 지금 유튜브 보면은 금융위기, 경제위기 이걸 다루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그만큼 트렌드가 되다시피 했기 때문에 그만큼 위험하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부동산 PF 위기의 금융권 폭풍 전야, 이제 금융위기 터지는 폭풍 전야다 이 말이죠. 먼저 금융위기 전조징후 세 가지. 경제 저성장, 항상 경제가 안 좋아요. 두 번째, 기관의 경고들이 무수히 잇따릅니다. 세 번째, 금융 부실이 구체적으로 생겨요. 먼저 경제 저성장. 경제 전문가 73.2%가 장기간 1, 2%의 저성장. 약 5년 이상을 1% 내지 2% 저성장을 한다. 이거는 경제위기, 금융위기 가능성이 높다는 반증입니다. 세계 주요 기관 거의 10개 가까이 돼요. 한국 경제성장률 2% 이내로 하면서 금융, 경제위기의 위험성을 경고하고 나섰어요. 자, 무역수지 22년에 무려 480억 달러, 23년에 150억 달러. 진짜 우리나라가 이렇게 적자난 적이 있었나요? 무역수지가 거의 흑자였었잖아요. 왜 우리나라만 이렇게 미친 듯이 적자가 났을까요? 뭐 반도체가 안 좋아서? 다른 나라는 적자가 나더라도 흑자가 나더라도 이게 평균치로 가야죠. 유달리 망가졌어요. 유달리. 기관 경고, 금감원장 특단 조치. 자, 부동산 PF 정리 불가피. 아예 이제 금감원장 예전에는 문제없다고 했더니 이제는 특단 조치 하겠다고 하잖아요. 부동산 PF 정리 불가피하다. <laughs> 우리나라가 금융위기가 터진다면 이 건설사, 바로 PF, 여기서부터 터질 거예요. 왜? 금융위기, 금융대란이 일어날 가능성은 바로 이 부동산 PF입니다. 지금 아주 심각해요. 한은 총재, 잠재 성장력이 우리나라가 너무나 지금 축소되어 있고 저출산이 심각해서 이걸 빨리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나중에 문제가 발생한다. 해외 기관은 IMF, OECD, BIS 등 계속 우리나라 금융위기를 경고. 자, 금융부실 볼까요? 금융, 증권사, 신용등급이 줄줄이 하락. 여러분들 항상 국가가 신용등급 하락하기 전 단계로 국가의 핵심 기관들이 또는 기업들이 줄줄이 신용등급이 하락하는 거예요. 기업이라든가 건설사 하락이 지금 두드러지죠. 한계기업 들어보셨죠? 얘들 또 브릿지가 바로 본 대출을 일으키기 바로 직전 단계가 브릿지 대출인데 무려 50% 손실. 정말 천문학적이에요. 이거 지금 브릿지 단계에서 부도나버리는 곳들 지금 수두룩합니다. 이금융권이 대출을 오죽하면 안 해주려고 하겠어요. 자기들도 같이 지옥으로 따라 들어가는 거죠. 끌려가는 거예요. 지옥으로. 건설사가 금융권 멱살 잡고 지옥으로 쭉쭉 끌려가는 거예요. 금융권 부도, 상호금융, 뭐 신협, 수협, 산림조합, 농협 이런데 새마을금고, 저축은행, 여기 이 세 곳은요 좀 우리나라만 갖고 있는 특수 상황인데 상당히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위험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경제위기 카운트다운. 국내의 온통 지리밭이다. 채권 대폭락, 빚의 대폭발, 이대로라면 경제위기, 한국은 무방비. 아예 헤럴드 경제에서 쏴버렸네요. 경제위기도 카운트다운. 자, 빚더미. 우리나라가 지금 가계, 기업, 정부 할 것 없이 빚더미예요. 은행도 부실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연체율이라든가 PF 연체율, 그 다음에 해외 악재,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금 해외 악재들이 지금 잠복한 상황이지 수면 위로 급부상하게 되면 우리나라 문제점과 상승 효과를 가져와서 바로 금융위기가 터질 수도 있어요. 빚더미 가계 세계 1위입니다. 무분별하게 대출받아고 1080조. 어마어마하네요. 기업 세계 3위입니다. 자, 대출 2270조. 가계 대출을 뛰어넘죠? 정부 부채는 대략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세계 22위 정도 되는데 증가 속도가 1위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세금을 많이 지금 못 걷고 있고 경제가 힘들다 보니까 자꾸 돈을 써야 하고, 그럼 정부 부채가 늘어나죠.
자, 2326. 나중에 이 연금 폭탄도 있을 거예요. 연금, 국민연금. 자, 은행 부실, 5대 은행. 요주의 여신이 무려 5대 은행이 7조나 돼요. 7조나. 돈 떼이는 돈이 7조입니다. 누구한테 떼이는지. 그 다음에 연체율은 무려 0.1에서 0.4. 보통 1금융권은 0.2 정도가 좋은데 이제 4까지 왔어요. 2금융권은요, 저축 5.3, 새마을 6.1, 상호금융 2.4. 이건 뭐 유지가 힘들 정도예요, 사실상. 원래 은행이라 하면 1% 연체율이 넘어가면 안 돼요. 그 이상 넘어가게 되면 아주 위험하게 돼요. 자, 증권, 여신 연체율은 증권은 15%, 여신은 4%. 이건 뭐 완전 문 닫아도 할 말이 없어. 근데 은행 부실이 이만큼 심각하다는 거예요. 지금 계속 떠들어대고 있잖아요. 이게 줄어들어야 하는데 안 줄고 있고, 빚은 쌓이고, 해외 악재, 더군다나 전쟁. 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금 계속 확전 우려가 있어요. 중국, 부동산 침체가 지금 올해 들어와서도 심각합니다. 온갖 부양책을 쓰는데 먹히질 않고 있어요. 공산주의 국가긴 하지만 경제위기가 터질 확률이 아주 높아요. 중국이 터지면 우리나라는 바로 지정학적으로 옆에 있기 때문에 터지지만 또는 경제 구조상으로도 터질 수 있어요. 미국 장기간 고금리, 문제는 미국이 고금리 됐다가 저금리로 내려가는 과정에서 꼭 금융위기가 터집니다. 미국이 터지긴 적도 있지만 그 주변에 뭐 신흥국이라든가 선진국들, 특히 해외 그 수출입 여기에 변동성이 큰 국가들, 우리나라도 거기에 해당되잖아요. 해외 의존도가 높아요. 자, 미 국채 이거 한번 별표 쳐볼게요. 장단기 역전 꼭 기억하세요. 장기 단기 금리가 역전되게 되면 한 1, 2년 있다가 경제위기가 터집니다. 두 번째, 미국 기준금리가 계속 올라갔다가 이제 인하하는 과정에서 터져요. 또 인하가 점점 예전에는 뭐 막 금리가 10까지 갔었잖아요. 근데 이제 5, 7.5, 5, 2.5 점점 낮아지면서 터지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미 국채 장단기 금리 역전, 경기 침체 우려. 보시면 금리 역전 2년 후에는 100% 경제 위기가 터졌는데 그 예를 보자면 여기 자 벌써 91년 막 이때 나오죠. 그 다음에 또 한 번 여기 이제 우리나라 IMF 때와 관련됐고, 여기는 지금 미국발 금융위기 2007년 이번에 이제 또 역전됐어요. 보세요. 이게 0인데 장단기 역전에 제 동그라미를 쳐놨어요. 빨간 동그라미를. 물론 그전에도 IMF 직전에도 이렇게 코로나 직전에도 역전이 됐었지만 그때는 임시적이었고 지금은 심각하게 역전됐죠. 그러면 그 이후로부터 1년에서 2년 있다가 경제위기 터진다는 건데 그 2년 차가 언제냐? 내년이에요.
위험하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금리 인상을 했다가 금리가 낮아지면서 경제위기가 터져요. 자, 이것도 100%였어요. 과거에 여기 보니까 1980년에 오일 쇼크 때 16%였는데 이렇게 자, 여기까지 올라가갖고 낮아지면서 경제위기 터진 거예요. 두 번째는 1992년에 유럽발 10%, 10% 여기네요. 여기서 낮아지면서 금융위기 터졌어요. 그럼 2002년 닷컴버블은 7.5 여기. 자, 여기서 닷컴버블 7.5 낮아지면서 터졌어요. 2002년 여기네요. 여기 세 번째. 이번엔 미국발 금융위기는 5%대. 여기 5% 맞죠? 여기 5%대 낮아지면서 미국이 금융위기가 터졌고, 이번에는 2.5에서 터지하는데 좀 특이하게 코로나가 문제가 돼 물가 상승이 되는 바람에 다시 또 5.5까지 갔어요. 여기보다 올라갔어요. 더 위험하죠. 그러니까 앞으로 금융위기는 2.5에서 터진다라고 했는데, 왜냐하면 예전에 0%였잖아요. 금리가 0%에서 2.5로 올라갔다가 2.5에서 내려가는 과정에 터질 거라고 했는데, 이게 아니라 이제 5.5까지 올라왔죠. 5.5까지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과정. 왜 그런 일이 있냐면 긴축 정책을 쓰게 되면요, 전 세계가 휘청거려요. 미국이 금리를 올리면 전 세계가 완전 망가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내리려고 할 때 그동안에 곪고 썩었던 것들이 표면 위로 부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미국이 금리를 올리게 되면 항상 부작용이 생겨요. 그 부작용으로 인해서 금융위기가 터지는 거예요. 여기 24년 위기 5.5. 아주 위험하죠. 5%를 더 뛰어넘었기 때문에. 2.5도 위험하다고 했는데 5. 지금 16, 10, 7.5, 5 내려가면서 금융위기가 터졌잖아요. 이번에는 은행, 금융위기 6가지 징조. 은행권이 왜 금융위기라고 하냐면 이제 은행권에 위기가 터졌기 때문에 금융위기를 라고 명명을 하죠. 자, 부동산 PF, 이게 가장 문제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건설, 은행, 연쇄부도를 일으킬 가능성이 커요. 이금융권하고 건설사. 이게 그냥 심각한 정도가 아니에요. 너무나 지금 아주 심각합니다. 쉬쉬했다가 이번에 금감원장이 결국은 얘기를 꺼내잖아요. 자, 아예 그냥 본인들 책임하에 지게 하고 구조조정하겠다고. 자, 가계 기업 부도, 가계 대출, 기업 대출도 심각한데 그러면 연체율이 늘어나면서 부도가 나겠죠. 부채는 최대예요. 연체율 폭증하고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은행 부도 요인으로서 기타 고금리가 계속 유지되는 거, 유가, 전쟁, 침체 등 해외 불안 요인이 잠복했을 경우. 그나마 다행인 건 지금 이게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도 아직은 바로 좋아지는 게 아니니까 은행 부도 요인에 해당됩니다. 금리, 유가, 전쟁, 침체. 자, 해외 은행 부도. 지금 해외가 지금도 부도 나고 있어요. 은행들이, 작은 은행들이, 지방은행들이 부도 나서 표가 안 나서 그렇지. 그러다 보면 큰 은행, 제2의 SVB 파산이 연쇄적으로 발생할 수도 있다.
다행히 그때는 우리나라에 전염이 안 됐지만 이제 그 나라에서 터졌는데 이게 도미노격으로 터지는 거예요. 왜? 외부 자산들이 쭉 빠져나가 버리니까. 고금리 장기화 24년까지 내년 최하 상반기까지는 고금리가 계속 유지될 것 같은데 그때까지 과연 버틸 수 있을 것인지, 건설사라든가 뭐 중소기업은행이라든가 소상공인들이. 자, 이금융권 연쇄부도, 저축, 새마을, 농협 등 이제 한국 주식, 부동산, 사업 이 파산 경제위기 과정을 보면 경제학자들이 윤정부 1년 한국 경제 길 잃어 진짜 위기가 오고 있다. 뭐 꼭 윤 대통령이 길을 잃어서 <laughs> 뭐 경제위기가 터졌다기보다는 뭐 여당 야당 할 것 없이 아무튼 지금 전 세계적인 상황이 이러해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먼저 한국 가계대출, 자산거품, 영끌 여러분들 부동산 투자, 집값 거품을 폭등시켰죠. 이 영끌이 2030. 그러면 폭락을 해가지고 결국 가계 빚이 쌓이면서 경제위기가 터지는 거예요. 이번에는 B2도 상당히 많습니다. 주식이라든가 가상화폐라든가 뭐 기타 등등 주가 거품 폭등, 주가가 급락하게 되면서 경제위기, 금융위기 이게 쌓이면서 마지막으로 사업대출, 자, 무분별하게 사업, 소상공인, 중소기업, 뭐 대기업, 한계기업 이런 데 다 포함돼요. 연체되고 폐업하고 사업 파산, 결국 금융위기. 여기서 가장 확률이 높은 것은 세 번째예요. PF 대출이 껴있기 때문에 건설사. 자, 이제 세계 주요기관 금융위기 강력경고. 이름만 들어도 기라성 같은 그런 세계 정말 유명한 기관들이 우리나라 경제위기, 금융위기를 경고합니다. IMF, 한국 가계부채, 집값 거품. 하나같이 제일 많은 게 가계부채예요. 그리고 집값 거품, 이 두 가지가 제일 많아요. OECD, 주택거품, 금융비대칭. 자, BIS, 가계부채, 신용갭, 신흥국보다도 오히려 더 심각하다. 자, ADB, 한국 내집 마련. 그 다음에 이 부담지수가 아시아 1위다. 당연히 뭐 가계부채도 세고 그러니까 그렇겠죠. 자, 블룸버그, 코로나 유동성, 부동산 급락할 가능성이 크다. 아직 코로나 후유증이 끝난 거 아닙니다. 자, 피치, 무디스, S&P, 가계부채 위험 경고, 집값 거품 붕괴 경고. 지금 신용평가사 3사도 경고하고 있고, 우리나라 국내에서 경고하는 게 그게 문제인 거죠. 예전에는 미네르바 그런 말 했다고 막 구속되고 했는데 이제는 오히려 뭐 국제기관이 우리나라 무섭다고 지금 경제위기 가능성이 있다고 막 경고하고 나서잖아요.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아예 한국은행이, 국토연구원도 10년간 6.4% 하락, 공급과잉 금리 인상. 그리고 모 증권사는 50% 폭락, 이것도 경고하고 나서고, 상당히 지금 도처에 좀 지뢰밭이지 않냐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이제 경제성장과 위기, 양방향 자산 변동. 블룸버그 전세계 부동산 거품 붕괴 조짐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라고 지금 언급하고 있는데, 자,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자, 경제 위기가 안 터지면 어떨 거예요? 터지면 또 어떨 거예요? 그럼 확률은 어떻게 되느냐? 뭐 제가 판단하는 확률, 경제 위기는 10%만 확률이 있어도 진짜 신중해야 돼요. 터지면 망하는 거니까. 제가 보기에는 터질 확률이 안 터질 확률보다는 더 훨씬 적어요. 그렇지만 터지면 난리가 나겠죠. 여기 보세요. 자, 먼저 부동산. 만약에 경제위기가, 금융위기가 안 터지고 상승을 하면 집값 30% 이상 또 뜁니다. 자, 위기가 터진다. 현재 상황에서도 30에서 70% 집값 폭락, 완전 망하는 거죠. 자, 주식 볼까요? 만약에 경제위기가 터지지 않으면 코스피 3500 전고점 뚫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지금 막 치고 가잖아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자, 계단식으로 올라가겠죠. 이제 위기, 경제위기 터지면 볼 것 없이 900에서 1200 사이에요, 코스피. 자, 원달러 환율, 지금 달러 살까요 말까요? 가급적이면 안 샀으면 좋겠어요. 뭐 이거 다 맞출 수는 없는데, 뭐 답은 정해져 있잖아요. 이제 상승, 만약에 계속 좋아진다면 경제가, 달러는 1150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위기가 터졌다? 그러면 1600에서 2000 사이에요. 이번에는 비트코인, 지금 현재 2만에서 4만까지 올라왔죠. 상승을 하면 6만까지 얼마든지 치고 올라가요. 아니 8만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위기가 생기면 10,000달러 이하로 곤두박질 칠 수가 있습니다. 자, 금 전망 1g당 지금 현재 85,000원 정도 하는데 상승을 하게 되면 이제 경제가 좋아지면 금값은 떨어진다 이 말이에요. 8만 원 정도로. 그런데 위기가 터졌다. 금값 12만 원까지 가겠죠. 현재 85,000원인데. 자, 종합 가능성, 경제위기 가능성은 저는 20% 정도로 봅니다. 그렇지 않을 가능성은 80%. 경제위기, 경제학자들이 자꾸 경제위기가 터진다 하는 것은요, 뭐 100% 터져서가 아니라 솔직히 30%, 20%만 터진다고 하더라도 그만큼 위험하다는 거거든요. 또 시기상으로 지금은 사단이 날 때가 됐어요. 특히 아까 미국 금리 있죠. 그리고 장단기 금리 역전, 그리고 미국이 금리 인상을 했다가 인하하는 그 과정, 이 두 가지가 벌어졌을 때는 100% 경제위기가 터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해요. 자, 경제위기 인버스 레버리지 부동산 3단계 무려 60회를 버는데 이건 이론적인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나 떼돈 벌고 싶다. 그럼 이걸 잘 판단해 보세요. 코스피 2500 정도 되는데 이때는 경험을 해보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코스피 2500에서 2000 사이로 또 내려가. 경제위기 터질 것 같아. 그러면 이게 징조잖아요. 그때는 인버스를 사면 돼요. 자, 코덱스 인버스 이걸 사면 되겠네요.
삼성에서 운영하는 거죠. 코덱스 인버스. 자, 이게 1 곱하기짜리인데 1에서 2배 자산이 늘어나요. 코스피 2500에서 2000까지 한번 해볼 만하죠. 근데 이게 올라가 버리면 거꾸로 빨리 인버스 빠져나와야 돼요. 인버스에 물려가지고 계속 인버스를 끌고 가라는 게 아니죠. 이건 금융위기가 터지는 과정에서 판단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운 좋게 또 1900에서 1100까지 완전 추락을 해. 이건 혹시 1500 밑에까지 떨어지면 금융위기 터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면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2 곱하기라고 있어요. 그러면 이건 2배를 먹는 거죠. 또는 잃으면 2배 잃는 거고 3배를 벌 수가 있어요. 1억이면 3억까지 불렸네요. 자, 그 다음에 코스피 1100에서 1000까지 우리나라가 가장 먼저 내려갈 거예요. 그러면 이제 미국이라든가 아시아권, 유럽권을 자, 해외 인버스를 이렇게 하게 되면 1 곱하기 2 곱하기 질르면 한 4배까지 자산을 불릴 수가 있다. 산술적으로는 그래요. 자, 그런데 코스피가 1100이 뭐 900이 바닥일지 1000이 바닥일지 1200이 바닥일지는 가봐야겠지만 1000을 잡고 올라가는 것 같다 이제. 그러면 이제 인버스만 생각하지 말고 이제 상승하는 ETF. 자, 코덱스 200을 선택하면 돼요. 이게 1 곱하기짜리인데 그러면 1100에서 1200까지 올라가면서 아까 4배까지 먹었던 게 5, 6배까지 늘어납니다. 이제 쭉쭉 올라갈 거예요. 1200에서 2500까지 아예 치고 갈 겁니다. 이때 레버리지 2 곱하기 치고 가면 돼요. 아니 그냥 3000까지 치고 가도 돼요. 그러면 12배에서 20배. 이번에 또 2500에서 3000 사이에 해외 거. 그러면 20에서 40배. 해외는 좀 어려우니까 해외를 안 하게 되면 뭐 40배까지는 아니래도 20배까지는 불릴 수가 있겠죠, 자산을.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 부동산 흐름을 보면서 자, 부동산 있죠. 코스피 3300까지 가게 되면 이제 부동산은 후발주자니까 부동산 많이 폭락한 걸 잡게 되면 더블만 가더라도 60배로 불릴 수가 있다. 바로 이게 그 유명한 8단계 과정이에요. 자, 우리나라가 이렇게 추락하는 걸 저도 원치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신경을 곤두세워야 돼요. 우리나라는 국내 문제와 더불어서 해외 불안 요인도 금융위기로 전이될 소지가 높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대비하고 있으신가요? 감사합니다.